백 일의 성경 통독.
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요. 기역, 니은, 디귿 일, 이, 삼. 모든 것에는 시작이 있어요. 아무것도 볼 수도 들을 수도 만질 수도 맛도 냄새도 없는 곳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. 땅도 없고 하늘도 없는 곳 말이에요. 이 세상에는 맨 처음 하나님과 예수님, 성령님 말고는 아무것도 없었어요. 하나님은 무엇인가 대단한 것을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하셨어요. 첫째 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. 빛이 있으라. 그러자 빛이 생겼어요. 하나님은 빛을 낮이라 부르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셨어요. 둘째 날에는 하늘과 물을 나누시고 셋째 날에는 땅을 만드셨어요. 하늘 아래에 있는 물들을 바다로 다 모이게 하자 언덕과 산, 골짜기, 평지가 드러났어요. 하나님이 또 말씀하시자 땅에서 식물이 자라났어요. 온갖 종류의 꽃과 채소가 자라고 나무에는 과일들이 주렁주렁 달렸지요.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보고 좋다고 하셨어요. 넷째 날에는 하늘의 해와 달을 만드셨어요. 또 수많은 별을 하늘에 매달아 놓으셨지요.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하나님은 다섯째 날에 새와 바다 생물을 만드셨어요. 여섯째 날은 아주 특별한 날이에요. 여러 동물을 만드시고 땅에 가득하게 하셨지요. 흙 속에는 벌레들이 꿈틀꿈틀했어요. 기린은 목이 하늘까지 닿았어요. 사자는 으르렁거리고 원숭이는 낄낄대며 웃었지요. 여기저기 어디를 가나 동물들이 있어요. 하지만 아직도 끝나지 않았어요. 하나님은 또 무엇을 만드셨을까요? 예수님의 말씀.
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.